박서진 가족 여행, 마카오에서 초대형 태풍에 갇히다. 온 가족이 직면한 아찔한 상황은? 폭풍 속 긴박했던 이들의 생존 스토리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살림남 사백십삼 회 예고, 박서진 가족의 파란만장한 해외 정복기 and 이민우의 눈물겨운 새 가족 정착기 공개. 오늘 밤 시청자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들 화제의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 살림남 이 사백십삼 회가 시청자를 찾아간다. 시월 십일일 토요일 밤 열 시 사십오 분 이번 방송에서는 트로트스타 박서진의 가족 해외여행 삼 탄이 드디어 막을 올린다. 더불어 두 아이의 아빠가 된 이민우와 그의 예비 신부 가족이 한국에서 겪는 험난한 정착기가 깊이 있게 다뤄질 예정이다. 제일 부 마카오의 태풍, 박서진 가족의 좌충우돌 여행기. 태풍으로 묶인 마카오의 반나절, 낭만 대신 생존. 드디어 태풍의 위협을 뚫고 박서진 가족의 본격적인 해외여행이 시작되었다. 당초 꿈꿨던 여유로운 힐링 여행과는 거리가 먼, 마치 미션 수행과도 같은 강행군이 시작된 것이다. 그들의 첫 번째 목적지는 화려함의 도시, 마카오. 하지만 도착과 동시에 이들을 맞이한 것은 다시금 기승을 부리는 변덕스러운 날씨였다. 서진이네 가족은 짧은 시간 안에 마카오를 시작으로 이탈리아, 프랑스 파리, 그리고 영국까지 전 세계의 매력을 한 곳에서 느껴볼 수 있는 특별한 장소들을 탐험했다. 특히 마카오의 독특한 이국적인 분위기 속에서 박남매, 서진, 효정와 부모님의 추억 만들기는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선사할 예정이다. 삼천포 사랑꾼 부모님의 일품 스킨십과 박남매의 유쾌한 질주. 여행의 백미는 역시 가족 간의 사랑이었다. 박서진의 어머니 효정은 여행지에서 육포를 맛보며 행복감을 감추지 못했고 넘치는 열정으로 곳곳에서 사진을 찍으며 기념했다. 무엇보다도 삼천포 사랑꾼으로 불리는 부모님의 스킨십은 현지 분위기만큼이나 뜨거웠다. 그들의 변함없는 금슬은 보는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겨줄 것으로 보인다. 한편 서진과 효정남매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유쾌한 에너지를 발산했다. 나 잡아봐라를 외치며 여행지를 종횡무진 누비는 두 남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러나 이들의 즐거운 한때는 별표 별표 강풍 별표 별표과 함께 찾아온 별표 별표 아빠의 위기 상황 별표 별표로 인해 순식간에 긴박함으로 전환된다. 강풍 속의 아이러니, 위기 속에서도 인증샷에 집착하는 남매. 순식간에 불어닥친 강풍은 가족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특히 아빠에게 심상치 않은 위기가 닥치면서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박남매는 아빠의 위기 상황보다 사진 찍기에 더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폭풍 속에서도 추억을 놓치지 않으려는 그들의 K여행자 면모는 시청자들에게 현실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결국 거세지는 바람과 악천후로 인해 박서진 가족은 마카오의 아름다운 야경을 뒤로하고 아쉽게 발걸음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 흥정의 전면전, 홍콩 현지 시장에서의 합동작전. 다음 날 아쉬움을 뒤로한 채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펼쳐진다. 아빠의 권유로 엄마와 박남매만이 홍콩 현지 시장을 방문하게 된 것이다. 이곳에서 이들은 여행의 꽃인 흥정에 돌입한다. 보스소 뷰티풀이라는 회심의 멘트를 날리며 흥정 전면전에 나선 효정과 숨겨왔던 비장의 카드를 꺼내든 서진 남매의 합동작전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과연 이 둘의 티키타카는 현지 상인들에게 통할 수 있을지, 박서진 가족은 홍콩 여행을 무사히 마무리하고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제이 부 이민우 가족의 눈물겨운 한국 정착기. 결혼 초보, 아빠 초보, 새 식구 정착을 위한 산더미 같은 과제. 한편 살림남의 또 다른 축인 가수 이민우의 이야기도 심도 있게 다뤄진다. 예비 신부와 함께 육 세 딸, 그리고 십이월에 태어날 둘째 딸 양이까지 두 아이의 아빠가 된 이민우는 기쁨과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결혼도 아빠 되는 것도 모두 처음인 그는 새 식구들의 한국 정착 생활을 위해 해결해야 할 산더미 같은 일에 직면한다. 한국 정착의 첫걸음으로 이민우 가족이 향한 곳은 주민센터였다. 하지만 이곳에서 이들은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힌다. 혼인신고만으로는 딸이 온전한 한 가족이 될 수 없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심지어 법적 절차를 거쳐야만 한다는 사실에 이민우는 마음이 무거워진다. 가사법 전문 변호사를 찾은 사연, 예비 신부의 눈물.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님을 깨달은 이민우는 며칠 뒤 가사법 전문 이인철 변호사를 찾아 새 식구들과 함께 상담을 받는다. 상담을 진행하던 중 예비 신부의 가슴 아픈 사정이 드러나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이민우의 예비 신부는 이전 결혼 생활의 법적인 문제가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었다. 심지어 전 남편과의 연락도 두절된 상태이며 금전적인 문제, 돈을 빌려준 상태까지 얽혀있음이 밝혀진다. 이인철 변호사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다시 이혼을 하는 경우라는 조심스러운 가정을 언급하는데 이 말에 예비 신부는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만다. 상담 내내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복잡하게 얽힌 사정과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현실에 그녀는 결국 눈물을 흘린다.
과연 예비 신부에게 어떤 가슴 아픈 사정이 숨겨져 있을지, 이민우는 복잡한 법적 문제를 무사히 해결하고 새 식구들과 평화로운 가정을 이룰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시청자에게 전하는 메시지. 오늘 밤 살림남 사백십삼 회는 유쾌함과 감동, 그리고 현실적인 어려움이 교차하는 이야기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박서진 가족의 좌충우돌 마카오 홍콩 여행기는 우리 시대 가족의 활기찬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이민우 가족의 눈물겨운 정착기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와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줄 것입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박서진과 이민우 두 가족에게 변함없는 관심과 따뜻한 사랑으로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여행의 절반을 날려버린 서진이네. 그러나 이들은 좌절 대신 재치와 긍정으로 똘똘 뭉쳤다. 우여곡절 끝에 제대로 시작된 마카오 첫 여행지에서 박서진과 동생 효정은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나 잡아봐라 게임을 하며 해맑은 시간을 보냈다. 특히 세계 각국의 명소 매력을 한 곳에서 느껴볼 수 있는 장소를 찾아 이탈리아, 파리, 영국 등지를 배경으로 인증사진을 남기며 여행의 열정을 불태웠다. 삼천포 사랑꾼으로 소문난 부모님의 로맨스는 이번 여행에서도 단연 질품이었다. 애정 넘치는 스킨십과 함께 효정은 현지 육포를 맛보며 여행의 즐거움을 만끽했다. 하지만 이들의 행복한 순간은 오래가지 못했다. 갑자기 불어닥친 강풍이 아버지를 위협하는 아찔한 상황을 연출한 것. 긴박한 순간에도 박남매는 오히려 이 상황을 놓치지 않고 셔터를 누르는 별표 별표 프로 여행러 별표 별표의 면모를 보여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결국 이들은 마카오의 화려한 야경을 뒤로하고 아쉽게 발길을 돌려야 했다. 홍콩 현지 시장 접수 나선 흥정 전면전. 다음 날 아빠의 권유로 엄마와 박남매만이 홍콩 현지 시장을 방문했다. 쇼핑에 나선 이들은 흥정의 묘미에 빠져들었다. 특히 동생 효정은 별표 별표 boss so beautiful, boss so beautiful, 별표 별표이라는 회심의 멘트를 날리며 흥정 전면전에 나섰고, 박서진은 이에 질세라 비장의 별표 별표 히든 카드 별표 별표를 꺼내 협상에 나섰다. 과연 이 별표 별표 박남매의 합동작전 별표 별표 이 현지 시장 상인들의 마음을 움직여 성공적인 쇼핑을 마무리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박서진 가족은 무사히 홍콩 여행을 마칠 수 있을까? 이민우 가족, 혼인신고 후 가슴 먹먹한 현실에 직면하다. 한편 새롭게 살림남에 합류한 가수 이민우와 예비 신부 가족의 한국 정착기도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할 예정이다.
육 세 딸과 십이월에 태어날 둘째 딸을 맞이하게 된 이민우는 결혼도 아빠도 처음인 초보 가장으로서 해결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다. 한국 정착을 위해 가장 먼저 주민센터를 방문했지만 별표 별표 혼인신고만으로는 딸이 한 가족이 될 수 없다. 별표 별표는 충격적인 사실에 마주한다. 심지어 복잡한 법적 절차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이민우는 마음이 무거워진다. 결국 이들은 가사법 전문 이인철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기에 이른다. 이전 결혼 생활에서 법적 문제와 연락 두절된 전남편에게 빌려준 돈 문제까지 얽혀있는 예비 신부의 복잡한 사정을 듣던 중 변호사가 별표 별표 다시 이혼을 하는 경우 별표 별표를 언급하자 예비 신부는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만다. 과연 이민우 가족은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 식구들과 행복하게 함께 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박서진 가족 여행, 마카오에서 초대형 태풍에 갇히다. 온 가족이 직면한 아찔한 상황은? 폭풍 속 긴박했던 이들의 생존 스토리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방송 예고 시월 십일일 토 밤 열 시 사십오 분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사백십삼 회. 국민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그의 가족들이 꿈에 그리던 첫 해외여행에서 역대급 시련에 직면했다. 태풍의 습격으로 반나절 만에 겨우 제대로 시작된 마카오 홍콩 여행기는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할 예정이다. 특히 삼천포 사랑꾼 자버지가 보여준 로맨틱한 모습과 이와 대비되는 강풍 속 아찔한 가족의 모습이 예고되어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격정의 마카오, 태풍이 휩쓸고 간 서진이네의 첫 여정. 힘겨운 출발 끝에 마카오에 도착한 박서진 가족. 드디어 시작된 첫 해외여행의 기쁨을 만끽하기도 잠시, 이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라는 거대한 벽이 가로막았다. 방송에서 공개될 마카오의 첫날은 태풍의 영향권 아래 놓이며 온 가족을 긴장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서진이네의 긍정 에너지는 태풍 앞에서도 꺾이지 않았다. 마카오를 시작으로 마치 이탈리아, 파리, 영국 등 세계 각국을 여행하는 듯한 다채로운 매력을 경험하며 여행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특히 효정은 현지 길거리 음식인 육포를 맛보는가 하면 뜨거운 열정을 담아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을 사진으로 기록하는 데 여념이 없었다. 백미는 역시 부모님의 깊은 사랑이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정평이 난 삼천포 사랑꾼 아버지는 해외에서도 변함없는 스킨십을 선보이며 사랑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다. 부모님의 일품 스킨십은 시청자들에게 흐뭇한 미소를 안겨줄 예정이다. 나 잡아봐라 이 남매의 유쾌한 놀이, 그리고 아빠를 덮친 강풍위기. 오랜만에 떠난 가족 여행은 박서진과 효정 남매에게도 소중한 시간이었다. 두 사람은 동심으로 돌아가 마카오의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나 잡아봐라 놀이를 하며 해맑은 시간을 보냈다.
서로를 쫓고 쫓기는 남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가족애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된다. 하지만 평화로운 순간은 오래가지 못했다. 순식간에 강풍이 다시 불어닥치면서 이들을 지켜주던 아버지에게 위기가 찾아온 것이다. 아찔한 상황 속에서도 별표 별표 박남매, 서진 효정, 별표 별표는 놀랍게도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사진 찍기에 바쁜 엉뚱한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결국 안전을 위해 가족은 아름다운 마카오의 야경을 뒤로한 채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야 했다. 태풍 속에서 긴박하게 펼쳐진 서진이네의 생존 스토리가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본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홍콩 현지 시장 흥정 전면전, 비장의 카드 박서진, 협상가 효정과 합체. 다음 날 아버지의 권유로 엄마와 박남매만이 홍콩으로 향했다. 여행의 두 번째 목적지는 활기 넘치는 홍콩 현지 시장. 이곳에서 박서진 가족은 또 다른 도전에 직면했다. 바로 흥정이다. 시장의 물건을 보던 중 효정은 능숙하게 상인에게 접근해 별표 별표 boss so beautiful, boss so beautiful, 별표 별표이라는 칭찬으로 흥정 전면전의 포문을 열었다. 넘치는 열정과 기지를 발휘하는 효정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은다. 여기에 오빠 박서진이 가세했다. 서진은 누나의 흥정 작업에 힘을 보태기 위해 자신만의 비장의 카드를 꺼내 들었다고 한다. 과연 홍콩 현지 시장에서 펼쳐진 서진 효정 남매의 합동작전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을까? 두 남매의 재치 넘치는 협상 과정을 통해 박서진 가족이 홍콩 여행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민우, 예비 신부의 눈물에 가슴 철렁. 산 너머 산 한국 정착기. 한편 배우 이민우는 새로운 가족과의 행복한 한국 정착을 위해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는 예비 신부와 육 세 딸, 그리고 다가오는 십이월에 태어날 별표 별표 둘째 딸, 양이, 별표 별표까지 두 아이의 아빠가 되며 결혼 초보, 아빠 초보로서의 고군분투를 시작했다. 새 식구들의 한국 정착을 위해 해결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인 가운데 이민우 가족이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주민센터였다. 그러나 이민우는 뜻밖의 사실에 깜짝 놀라게 된다. 단순한 혼인 신고만으로는 딸이 완벽한 한 가족이 될 수 없으며 복잡하고 까다로운 법적 절차를 별도로 거쳐야 한다는 사실에 그는 무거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예비 신부가 눈물을 보인 사연은? 결국 이민우는 며칠 후 가사법 전문인 이인철 변호사를 찾아가 새 식구들과 함께 법률 상담을 받았다. 이 자리에서 예비 신부의 가슴 아픈 사정이 드러났다. 그녀는 이전 결혼 생활과 관련하여 법적인 문제가 지속되고 있으며 심지어 전남편과의 연락도 두절된 상태에서 돈까지 빌려준 상황이라고 고백했다.
복잡한 상황을 듣던 이인철 변호사는 별표 별표 다시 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별표 별표이라는 말을 꺼냈고 이 말에 예비 신부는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 과연 예비 신부에게는 어떤 가슴 아픈 사정이 있었던 것일까? 그리고 이민우는 험난한 법적 절차와 복잡한 가정사를 극복하고 새 식구들과 무사히 한국에서 행복한 보금자리를 꾸릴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이민우 가족과 박서진 가족의 진솔한 이야기는 오늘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되는 살림남 사백십삼 회에서 모두 공개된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출연진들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꾼 아버지 박성훈과 박서진 남매의 좌충우돌 해외여행 삼 탄. 태풍을 뚫고 마카오, 홍콩을 누빈 대장정 속에서 예측 불가능한 위기가 속출하며 시청자들의 손에 땀을 쥐게 했다. 온 가족이 염원했던 첫 해외여행이 시작부터 험난한 도전을 예고했다. 가수 박서진의 가족은 드디어 마카오 땅을 밟았지만 도착 직후 초대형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여행 계획에 비상이 걸렸다. 가까스로 반나절 만에 여행다운 여행을 시작했으나 마카오 속 작은 유럽을 탐험하며 기쁨도 잠시, 다시금 강풍이 불어닥치면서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었다. 삼천포 사랑꾼 아버지 박성훈 씨는 태풍 속에서도 어머니와 다정한 스킨십을 나누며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했지만 갑작스러운 강풍과 함께 예측하지 못한 위기 상황에 직면하며 가족의 우려를 샀다. 그러나 천하태평인 서진효정 남매는 강풍을 배경으로 인생사진을 남기겠다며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결국 마카오의 아름다운 야경도 뒤로 한 채 발길을 돌려야 했던 이들은 다음 날 홍콩으로 무대를 옮겼다. 홍콩의 활기 넘치는 현지 시장에서 새로운 미션이 시작되었다. 바로 별표 별표 흥정 전면전 별표 별표이다. 아빠의 권유로 엄마와 박남매만 시장에 나선 가운데 재간둥이 효정이 과감하게 흥정의 선봉에 섰다. 이에 맞서 서진은 비장의 카드를 꺼내며 협동작전을 펼쳤고 과연 이들의 보수소 뷰티풀 회화 실력이 현지 상인에게 통했을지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우여곡절 끝에 박서진 가족이 무사히 여행을 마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민우, 재혼 후 한국 정착기. 법적 문제에 눈물의 벽 직면? 한편 또 다른 가족의 이야기는 현실적인 무게를 담고 있다.
배우 이민우는 필리핀인 예비 신부와 여섯 살 딸, 그리고 십이월에 태어날 아기까지 두 아이의 아빠가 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결혼도 아빠도 처음인 그에게는 새 식구의 한국 정착이라는 막중한 임무가 주어졌다. 가장 먼저 방문한 주민센터에서 이민우는 충격적인 사실을 접했다. 혼인 신고만으로는 딸이 법적인 가족이 될 수 없으며 복잡한 법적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것. 무거운 마음으로 이들은 가사법 전문 이인철 변호사를 찾아갔다. 이 과정에서 예비 신부의 힘겨웠던 과거사가 드러났다. 이전 결혼 생활에서 법적인 문제가 있었고 전남편과의 연락 두절은 물론 금전적인 문제까지 얽혀 있었던 것이다. 변호사가 별표 별표 다시 이혼하는 경우 별표 별표에 대해 언급하자 결국 예비 신부는 복잡하고 힘든 마음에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 한국에서 새로운 가정을 꾸리려는 이민우와 예비 신부가 과연 이 모든 법적, 개인적 난관을 헤쳐나가고 단단한 가족을 이룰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